8월 27일 예수소망교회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이사야 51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영원한 하나님의 공의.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청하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밀라노 성당의 그 첫 번째 문에는 모든 즐거움은 잠깐이다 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또 두 번째 문에 가보면은 모든 고통도 잠깐이다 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문에 도달하면 오직 중요한 것은 영원한 것이다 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 역시 어떻습니까? 모세는 우리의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오늘날 과학 문명이 발달해서 장수를 한다고 100세 시대라고도 하지만은 우리의 연수는 120을 넘어가기가 힘듭니다. 중요한 것은 잠시 잠깐의 시간을 사는 동안 우리는 항상 영원한 것을 위해 우리의 인생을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은 그 앞에 제50장은 그 대상이 바빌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상으로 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하나님께서 불러도 대답조차 하지 않았던 백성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51장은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호명하시되 1절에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여 <clears throat> 부르십니다. 이제는 대상을 전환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는 자들을 향한 격려의 말씀을 주는 내용입니다.
이사야는 여기서 소망을 잃은 성도들 50장 10절과 11절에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라고 하면서 비록 흑암 중에 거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명을 지킨다면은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이사야가 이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던 당시의 상황은 유다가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의 패망, 그리고 점차 다가오는 바벨론 대제국의 침략자들의 발자국 소리를 들으면서 깊은 패배의식과 퇴폐적인 생활에 젖어 있었던 상황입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날 살아갈 때에도 우크라이나를 비롯해서 세계 도처에서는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전쟁 지역의 사람들은 매우 불건전하고 불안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이사야 당시의 사회상이 어떠한지 우리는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도 물질 문명이 극도로 발달하고 그러나 그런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편안한 이런 사회에서도 오히려 우리 인간들의 그 인간성은 더욱 비인간화되고 또 불안하고 묻지마 폭행과 살인 사건이 일어나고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무감각한 그런 상태에 빠뜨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질이 우상이 되고 이러한 사상들이 더욱 인간을 죄악으로 빠져가게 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기자인 솔로몬 왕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헛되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영원한 것은 없고 아무리 큰 권력과 많은 부를 소유한 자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과 공의만이 영원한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죄악된 세상에서 신앙을 지키는 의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의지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실한 의로운 백성들에게 어떤 위로의 말씀을 주고 있을까요? 첫 번째 1절에 보면은 내게 들을지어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무엇보다도 먼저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너희는 내게 들으라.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의 포로 생활 속에서 두려움과 좌절의 분위기 속에서 의로운 자들이 바라보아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라는 것을 제시합니다. 사실 당시의 포로 생활 중에서 의로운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이러한 신실한 자들은 많은 절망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7절에도 보면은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포로로 사로잡혔다는 비참함과 함께 구원은 없다고 선전하는 대적들의 비웃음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사야 선지자는 의로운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도록 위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시킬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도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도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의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의인들이 처한 상황이 아무리 열악하다고 해도 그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의인이 누구인지 1절에 나오죠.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의인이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법을 쫓는 자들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의인이 단순히 도덕적인 측면에서 의롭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의인의 기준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고자 하나님의 뜻을 쫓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곧 의인과 악인을 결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고 그의 법을 쫓는 자가 의인이고 그렇지 아니하는 자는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도덕적으로 의롭고 선을 많이 행한다 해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두지 않으면 그는 악한 자로 전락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인간은 죄성을 갖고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지 못하면은 그 유혹에 쉽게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인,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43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에서 불러내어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셔서 백성들을 훈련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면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그리고 5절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지킨다는 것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자비로 백성들을 통치하시되 그 불꽃 같은 눈으로 말씀을 준행하는지 안 하는지를 판단해서 당신의 백성인지 아닌지를 구별하시는다는 것입니다.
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가 아니 듣는가에 따라서 그가 참된 백성인지 아닌지가 판가름나고 결정이 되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들 모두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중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교회 다니는 성도라 그래서 모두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이라 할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행치 않는 자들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입증해 줍니다. 이스라엘의 패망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나라를 잃고 이방의 포로가 된 근본 원인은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고 이방의 타락한 문화를 쫓아 살았던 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제 귀환하게 되면은 더 이상 과거의 그 오염된 전철을 되밟지 말고 여호와의 율법을 인정하고 그 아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를 되찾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다시 말씀으로 회복시킬 것입니다. 그것은 그 영적인 재건 사역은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데서 시작될 것이고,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땅에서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베푸셔서 지키도록 명령하신 것처럼 이제 제2의 출애굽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바벨론 포로를 통해서도 이제 말씀으로 그들의 백성들을 훈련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여러분은 과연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십니까? 하나님을 찾아 구하고 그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일을 계획하기 전에 또 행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묵상하고 그 말씀에 합당한지 분별하며 행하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에도 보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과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1절에 보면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생각하여 보라라는 단어는 관심과 흥미를 가지고 열심히 쳐다보는 것을 말합니다. 이 단어가 아브라함에게 후손의 그 번창의 약속을 주시고 하늘의 별을 쳐다보라고 말씀하실 때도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하늘의 별들을 쳐다보면서 여호와께서 그 후손을 번성케 하실 것을 소망하였던 것처럼 바벨론의 포로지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도 과거 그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처럼 돌이켜 생각해 보면서 여호와께서 다시 자신들을 흥왕케 하실 것을 소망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0절에 보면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과거에도 그 백성을 돌보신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그 일을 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백성들에게 과거의 축복을 상기시켜 주면서 먼저 이제 비록 지금은 바벨론 포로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여호와의 의를 찾고 있는 백성들에게 그들의 과거의 축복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2절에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여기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오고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라는 것은 결국 이 반석이라는 개념이 하나님을 의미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신명기 32장 4절에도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서 존재하게 되었으므로 결국 그 과거의 은혜를 기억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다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후손의 번성을 주셨고 또 애굽의 노예 생활을 통해서 그들을 건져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셨다는 것, 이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라는 것이 결국 이스라엘 자손이 시초의 민족으로 형성된 모판이라 할 수 있는 애굽을 이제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러한 과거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깊이 생각해 보라라는 것은 우리가 그들이 현재 지금 바벨론의 포로에서 얼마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 있지만은 결국 하나님이 그들을 해방시켜 주실 거라는 것을 각성케 하고 그들을 격려시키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4장 17절에도 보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고난의 땅 바벨론에서 건져내서 구원해 주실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덴과 여호와의 동산같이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큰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덴이라는 단어는 원래 창세기 2장 8절에서 처음으로 창설하신 그 에덴 동산을 가리키는 단어를 말합니다. 그 에덴 동산은 아름다움과 풍성함을 상징할 뿐더러 인간의 죄로 인해서 초래된 저주가 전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결국 이러한 단어가 쓰여진 것은 단순히 바벨론으로부터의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그 구속 사역을 통해서 죄인들에게 주어지는 새 생명의 축복까지도 예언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황폐한 곳을 위로하신 것은 결국 그 땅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말씀인데, 이 비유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세 차례나 침략하면서 예루살렘을 광야처럼 황폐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시 예루살렘을 회복시켜서 에덴 동산 같은 낙원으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원전 536년부터 세 차례나 걸쳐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해서 무너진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에덴 동산이 이루어진 것처럼 성경에 기록된 모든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사람이 거할 수 없는 황폐된 이런 예루살렘의 광야와 같고 사막이 같은 곳을 하나님의 동산처럼 변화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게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은 촛대를 옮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에베소 교회는 그 첫사랑을 회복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역사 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받았는지 잊지 않고 생각하며 살 때 하나님의 위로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내가 어떤 상황에서 받았었는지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가 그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에게 주는 위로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원한 공의를 소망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영원한 것을 소망하고 부활의 소망으로 사는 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20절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4절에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여기서 율법, 또 공의, 의, 구원, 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로 비롯된 구원의 말씀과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만민의 빛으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내용이 여기서 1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고 있지만은 결국 2차적으로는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죄에서 해방시켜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영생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느냐의 여부가 구원 여부를 결정짓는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공의와 구원은 같은 의미의 말입니다. 율법, 공의, 구원 모두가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 것은 구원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통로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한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의 통로를 이미 준비하셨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구원의 통로는 결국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는 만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해 준비하셨던 구원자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원한 경륜 가운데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를 위한 구원자로 준비하여 두셨다가 때가 이르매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행위만 선하게 살면은 또 아주 흉악한 죄만 저지르지 않으면은 구원에 이를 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종교다원주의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도 또 다른 구원의 통로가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제시하신 구원의 방법이 아니면은 결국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죄인된 인간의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도 외에는 그 어떤 것도 허무할 뿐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인간의 행위나 노력, 어두움으로 얼룩진 불완전하고 나약하며 스스로 설 수조차 없는 인간에게서 나온 모든 허탄한 그 가르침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의로운 종이며 완전한 구원을 베푸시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해서 구원받는 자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 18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러므로 성도는 이 세상에 덧없는 부귀영화보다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6절을 보면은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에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즉 하나님, 이 세상은 다 멸망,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은 다 멸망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폐하여지지 아니하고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연기, 옷, 하루살이 같은 것이 바로 세상의 허무함을 비유하는 것이죠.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의 유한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은 영원한 것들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모두 언젠간 사라질 것이고 덧없이 사라질 것이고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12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은 이 세상을 초월하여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는 그 구원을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본래는 세상을 초월하여 존재하시고 세상이 있기 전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성육신하셔서 이 세상에 오셨지만 이 세상에 속한 분은 아닙니다. 그분은 근본 하나님으로서 이 세상을 초월하여 영원한 나라에 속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은 이 세상의 존폐 여부와 상관없이 영원히 계속되며 그 구원을 받은 자들 역시 영원히 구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의 덧없는 삶보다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더 소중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이 땅의 삶에 대해서 또 무책임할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너무 이 세상에 집착해서 이 땅의 것에 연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라질 이 땅보다는 장차 우리가 돌아가야 할 영원한 천국, 본향, 영구히 거하는 하나님 나라, 영원히 계속될 구원의 삶에 더 마음을 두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장차 멸망할 이 세상, 소멸될 이 땅이 아닌 영원한 천국에 우리가 당당히 들어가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7절에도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어떠한 일이 있어도 여호와의 의는 패하지 않을 것을 오늘 말씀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고 천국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성령 강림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었고 이 땅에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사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해서 새 예루살렘의 도래를 통해 영원히 계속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1장 15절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이 세상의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부와 힘을 쫓았던 이스라엘은 결국 몰락하고 그 땅은 광야와 같이 황폐해졌습니다. 이러한 경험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이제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사라져버릴 이 세상의 물질적 가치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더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